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제가 최근에 굉장히 흥미로운 앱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십몇 년 전에 문자를 쓰다가 어느 순간 카카오톡이 나오면서 우리의 삶의 질은 확실하게 바뀌었습니다. 특히 혁신적이었던 부분은 대화를 하면서 송금을 하고 그런 송금을 받는 지갑 기능까지 있다는 부분에서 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라고 느꼈었던 경험이 있는데, 자, 이 블록체인 시장에 그와 비슷한 메신저 앱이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아이미라는 앱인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처음 출시되어서 암호화폐 지갑 기능은 물론 DeFi 서비스들을 제공하는 텔레그램 기반의 메신저 앱입니다. 자, 이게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카카오톡 대화하면서 우리가 송금을 보내듯이 텔레그램 대화를 하면서 바로바로 암호화폐를 전송할 수 있는 그런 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까지 이미 천이백오십만 건 이상이 다운로드 되었으며 백오십만 개 지갑이 활성화돼 있고요. 이천이십 년부터 메신저의 지갑을 통합하여 정말 유저들은 편리하게 그러한 서비스를 누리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늦게 발견한 게 조금 아쉬운 수준인데 이 앱은 안드로이드, 아이폰 다 다운 가능하니까 한번 궁금하신 부분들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아이미는 자체 유틸리티 토큰인 라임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라임 토큰을 보유하거나 사용하여 앱 내 고급 기능 및 특별 기능을 이용하고 staking까지 참여 가능하면서 airdrop을 생성하는 그런 다양한 용도로 사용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 iMe 앱에는 어떠한 기능들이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앱 내에는 열일곱 개의 다양한 블록체인 체인들이 지원되고 있는데요. 우리가 뭐 쓰는 웬만한 체인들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앱 내에서 역시 암호화폐 지갑을 따로 생성하거나 기존 지갑을 가져올 수가 있고요. 신기한 부분은 바이낸스와 기술 파트너십을 구축하면서 채팅에서 바이낸스 페이를 통한 암호화폐 전송 및 결제, 바이낸스 계정 연동, 바이낸스 스왑 서비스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거 이거 아주 물건입니다. 또한 아까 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임 토큰을 이용해서 다양한 컨텐츠들은 물론 staking 서비스까지 가능하고요. Crypto Boxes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텔레그램 그룹과 채널에서 smart contract 기반의 airdrop 이벤트를 생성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럼 텔레그램 기반인데 완전 영어로만 대화하나요? 그럼 솔직히 제가 소개도 안 했을 것 같습니다. 이 iMe 같은 경우는 수신, 발신 메시지를 모두 한국어로 번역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이미지 텍스트 추출과 음성, 영상의 텍스트 변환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앱 내에 미니 앱 탭에서 텔레그램 미니 앱까지 있다고 하는데 이건 이제 뭐 그냥 텔레그램 기반의 프로젝트라면은 그냥 필수적으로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미 OKX, 게이트 아이오, 디더블유에프, 와이비비 재단 등에서 투자 유치에 성공했고요. 바이낸스 후오비, 트론, 톤, 게이트 아이오 일 인치 등 여러 재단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앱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거 바로 지금 한국 텔레그램 그룹 오픈 기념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맨날 해왔던 글림 이벤트고요.
상금 풀 같은 경우는 이천 불 상당의 라임, 그리고 십일월 이일까지 진행되니까 이거 영상 보시면 바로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십일월 칠일까지 스타벅스까지 쏘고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그냥 간단한 글림입니다. 연락처 기재하고 텔레그램방 입장, 트위터 팔로우, 그리고 친구 초대하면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커피 총 백 잔을 지급한다고 하네요. 결국에는 그냥 암호화폐 기반의 카카오톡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정말 활성화된다면 웹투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넘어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현재 이 라임 토큰 같은 경우는 국내를 제외한 해외 거래소 게아오, 비트겟 등에 다수 상장되어 있고요. 혹시 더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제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팔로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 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